에스파는 인기 걸그룹이고 윈터는 에스파에서 요즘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멤버입니다. 러블리한 미소와 외모 때문에 특히 십 대와 이십 대 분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Dreams Come True라는 예전 노래로 이벤트성 컴백을 한 에스파의 인기는 여전히 멈출 줄 모르는 기세이며, 윈터가 에스크를 통해 남자를 밝히는 듯한 말을 여러 번 하였다고 합니다. 에스크는 자유롭게 질문과 답을 주고받는 형식의 에스엔에스입니다. 남자를 밝힌다, 이러한 루머는 당사자인 윈터님에게 피해가 갈 수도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은 헛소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헛소문이지만 굉장히 구체적인 증거들이 있었고 남자를 밝힌다는 듯한 내용이 많았기 때문에 흥미진진한 내용입니다. 이 논란은 특정 사이트에서만 있었던 논란입니다. 에스파 윈터 에스크 털림이라는 제목과 증거들이 올라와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신체 일부분을 확대할 수 있다면 어느 부위를 원하세요? 라는 질문에 윈터는 남자의 특정 신체 부위를 지칭하여 대답하였다고 합니다. 질문자는 종인이 개섹시, 너 섹시해서 좋아하는구나. 종인이 섹시한 건 어떻게 알아가지고 라고 말하였습니다. 엑소의 쇼타임을 보냐? 뭐 볼 일도 없겠지만 이라며 질문을 던지자 윈터는 보는데 김종인 노출할 때만 기다리지 라고 대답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대화 내용들은 대략 칠 년 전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게 다 헛소문이겠지만 만약 사실이라면 윈터님이 굉장히 어린 나이일 때 주고받았던 에스크인 것입니다. 김종인 노출 보기 힘듦, 차라리 인터넷에 쳐 김종인 섹시 짤. 그러자 윈터는 헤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어머, 너 밝힌다, 몸을 보니? 그러자 윈터는 크크크 나 밝힘 흐어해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시옷 시옷가 뭐야? 라는 질문에 윈터는 세수 어린이들은 짜져 라고 말하였는데 시옷 시옷이 무엇인지는 여러분의 상상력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헛소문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현재 네이트판 이용자들은 이 루머를 사실이라고 믿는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보신 대로 구체적인 증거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윈터는 거친 매력 민토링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였다고 하며, 또한 논란을 일으킨 분은 동창들 에스크로 이미 이게 윈터 에스크가 맞다는 식으로 몰아갔습니다. 엑소는 에스파와 같은 소속사 남자 아이돌입니다. 윈터 이제 창피해서 선배인 엑소 어떻게 보냐며 웃는 네티즌도 있었고, 만약 내가 윈터였다면 이거 창피해서 이민 갔을 거다. 솔직히 팬들은 그냥 이해해주고 넘어가겠지만 당사자인 윈터는 얼마나 창피하겠냐. 심지어 같은 소속사 선배인데 얼마나 창피하겠냐며 웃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윈터 남자 팬들 다 탈덕하는 거 아니냐며 걱정하는 이도 있었고, 이게 사실이냐, 김민정이란 이름은 워낙 많다. 근데 이게 진짜면 예전에 윈터 동창들이 인증글에 착하다 조용하다 이런 말들밖에 안 했는데 저렇게 나대고 다녔다고 하면 앞뒤가 안 맞다며 믿지 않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윈터가 김종인 노출할 때만 기다리지 라고 말했는데 만약 나였으면 탈퇴하고 잠적해버린다. 이거 일 커지면 너무 수치스럽다며 걱정인지 놀리는 건지 모를 말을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호기심이 왕성한 대략 초중딩 시절에 있었던 윈터의 에스크 대화 내용이기 때문에 밝힌다는 표현보다는 남자에게 관심이 있었다라고 말하는 게 적절할 것입니다. 결론, 일단 헛소문이라고 알고들 계셔야 윈터님에게 피해가 안 갈 것입니다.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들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